요즘같이 말씀의 바로 세움이 갈급해지는 이 시대, 우리의 갈증을 채워줄 최고의 성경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개혁주의 신학의 거목 백석대학교 신학대학원 정인찬 학장과 미국의 모든 교파를 초월하여 가장 존경받는 신학자 잭 헤이포드 목사, 신학의 두 거장의 위대한 성경 콜라보레이션, 어느 누구도 구현해내지 못했던 비주얼 성경, 프뉴마 바이블을 소개합니다. 모세 오경의 첫 번째인 창세기입니다. 성경을 총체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서론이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성경의 기록자, 기록 연대, 주제, 키워드가 성경을 넓은 시각으로 바라보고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한눈에 파악 가능한 개요, 구조와 요점, 성경 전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각 성경을 주제별로 분리하고 각 부분에 해당하는 개요와 요점을 정리하였습니다. 신구약 중간사, 구약과 신약 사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400년 동안에 이스라엘과 세계 역사를 담아냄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총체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나님 나라의 역동성과 말씀의 부요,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성경의 핵심적인 주제를 하나님 나라의 역동성에서 다루고 말씀의 부요에서는 주요 단어에 대한 원어 설명을 통해 성경 전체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핵심 진리는 성경의 중요한 부분마다 진리와 핵심으로 여러분의 직장과 가정을 비롯한 모든 상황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행동 지침이 본문과 함께 집약되어 있습니다. 방대한 주석과 관주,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성경을 좀 더 심도 있게 연구할 수 있도록 매우 방대한 양의 관주와 주석이 제공됩니다. 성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지도, 예수의 사역과 믿음의 인물들이 걸어갔던 길을 지도를 통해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특히 요셉의 여정과 같이 번호를 통해 여정을 쉽게 파악할 수 있고 성경 말씀과 연결된 설명을 통해 시각적으로 말씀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도표와 자료들, 족장시대 인물들의 연대표, 모세의 일대기, 다양하고 테마별로 정리된 도표와 철저한 고증을 바탕으로 한 일러스트들은 시각적으로 성경을 이해하기 쉽도록 하였습니다.
고증을 통한 세밀화, 회당 세밀화, 성막 전체, 솔로몬 성전 해부도 등의 철저한 고증을 통한 다양한 세밀화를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 식물 세밀화의 경우 전문 화가의 생생한 작업을 통해 그려졌으며 성경에 나온 구절과 연계하여 그 의미들을 더욱 잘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상상력을 자극하는 세계적인 명화, 믿음의 거장들의 풍부한 상상력으로 탄생한 이삭의 희생, 천사와 씨름하는 야곱, 요셉과 보디발의 아내 등의 명화를 통해 다양한 방법으로 성경을 접할 수 있습니다. 디테일이 살아있는 사진, 본 성경을 통해 믿음의 장소들을 가볼 수 있습니다. 로마에 있는 베드로 광장, 에베소에 있는 요한의 무덤, 에베소 유적지, 모리아산의 황금사원 등 생생한 사진들이 마치 성지를 순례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말씀과 영성, 생활의 적용까지 어느 것에도 치우치지 않는 최고의 비주얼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폭넓고도 깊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감사합니다.